어, 선도전 예.
나는 그때 별로 찬성 안 했어.
예.
왜 찬성 안 했냐 그러면 주민들 간에 분란이 많이 있다 그래서. 다른 건 뭐냐고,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어, 그 주민들이 좀 이견이 좀 정리가 돼야지 그런 상태에서 해서 되겠냐? 그런 거는 내가 찬반이 이렇게 논하져 있는데 내가 그거를 나한테 물어본다고 내가 찬성이다 반대다 하진 않는데, 그렇게 되는 거에, 그런 과정에서 그런 문제가 있는 것에 진행되는 거에 대해서 난 원치 않는다. 내가 그 정도 얘기한 거야. 그런 정도.
지사님 하신 말씀 중에 이게 단순히 한림 지역 주민들의 문제가 아니라 비양도 케이블카 문제는 제주 도민 사회의 의견을 청취해야 될 사항이다라고도 언급하셨거든요.
음. 그런 걸 좀 물어야 되겠죠.
예.
그런데 그런 것도 묻고, 지금 어떻게 신청이 왔는고?
그러니까 사업 예정자 신청을 한 겁니다. 첫 단계로.
어, 그거 보고 받겠, 보고 오겠지 뭐.
어쨌든 뭐 그 기존 입장에 대해서는 뭐 변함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지역 주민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찬반으로 나눴습니다.
아직도 마찬가지죠.
아직도?
예, 아직도 찬반으로 나눠가지고 정리가 안 돼가지고.
어, 일단은 뭐 그런 걸 하나 하려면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제주도는 무슨 찬반이 있다고 아무것도 안 해버리면 그냥 살지. 원시시대로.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일단은 지역 주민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 대다수의 이견이 뭐냐 하는 게 중요하고, 어, 비, 비양도 지역에 어디 설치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지역 주민들하고 지역 주민들의 이익은 뭐냐, 공유하고 있는 건 뭐냐, 어, 또 뭐 그런 것까지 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에, 어, 그런 걸 했다가 얼마 있으면 기부 체납하는 것이 혹시 있겠는지, 어, 어, 거기에서 수익, 이게 조사했겠지? 수익은 얼마나 남고 배분은 어떻게 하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 일반적으로 또 시설 관리를 환경에 얼마만큼 맞게 유지를 해야 될 건지 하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 좀 검토 대상이 되는 게 아닐까요? 그런데 난 뭐 무조건 제주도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하진 않아. 아무것도 하지 말라. 뭐 입만 열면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제주도는.